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차부터 설명드리면은, 자, 앞에 보이시는 이 차량은 재규어의 XF20D 포트폴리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차량이랑 동급 대비 E클래스와 5 시리즈가 있을 텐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이 비교했을 때 공기저항 면에서도 월등한 성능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에도 아주 상당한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간단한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은 2016년형입니다. 거기에 이어서 실주행거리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자, 이어서 이 차량 동급 대비 비교해보면요, E클래스 5 시리즈 지금 16년식에 12만 킬로 정도를 봤을 때 3천 정도는 주셔야 되는데요. 이 차량 거기에 반값입니다. 자, 이 차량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요, 빠르게 잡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이 차량 그리고 전반적으로 외관 정말 깔끔한데요. 일반 프레스팅급이랑 비교해보면요, 휠 인치업과 휠 디자인, 그 라이트, LED 라이트 탑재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에 시트는 밋밋한 시트 아닙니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감성 또한 아주 월등한 차량인데요. 자, 바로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 성능지상 본네트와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있지만 단차나 색깔 안 맞는 부분 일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미세누유는 단 한 방울 새지 않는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얼마에 판매하고 있냐? 이 차량 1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겉 외관 인기 많은 흰색 바디죠. 거기에 포트폴리오 등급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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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게 많은데요. 자, 저랑 같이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전면부 본네트부터가 벌써 특색이 있습니다. 위에 그 굴곡을 줬기 때문에 아주 스포티한 감성마력 충분히 올라가고 있고요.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십시오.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HI 일반 깡통 램프인데 지금 이 차량은 테크놀로지 LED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월등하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이 유리알 같은 관리 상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재규어죠. 트레이드 마크 올바르게 올라왔고요. 그릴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 덕트 쪽이나 그릴 모양 벌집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스포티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 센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저랑 같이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조수석 측면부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도와드리면은 타이어 잔여량 현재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휠기스, 전반적으로 주차 기스 제외하고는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어서 재규어 마크 그 아래로는 지금 도장면, 살아있는 도장면 보시고 계십니까? 제 모습이 반사되고 있는 도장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 보여드리면 컴포트 액세스 기능 올라가 있는데요. 터치 방식으로 잠그시고 손을 넣어서 편안하게 문을 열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썬루프 올라가 있고요. 루프 컨디션도 상당히 칭찬 주고 싶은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뒷타이어 잔여량은 현재 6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앞에 휠과 동일하게 주차 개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깨끗한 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저랑 같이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어서 지금 후면부 영상 쭉 넘어오셨을 때 쿠페형의 느낌도 받는 디자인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이 차량 테일 램프 한번 보여드리면 테일 램프 길게 빠져있는 아주 날렵한 테일 램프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양쪽 다 자세히 보아도 지금 데미지 입은 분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트렁크 lid나 후면의 그 범퍼 아래 한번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지금 깨끗한 차량 상태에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에 확인되고 있는 후방 카메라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트렁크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이 차량 진짜 출고가가 너무 셌던 만큼이나 전동 트렁크 편안한 옵션 올라가 있고요. 이 위쪽에 버튼 한 번으로 편리하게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 내장재 상당히 깊숙하고 깨끗한 트렁크 컨디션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그 아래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까지가 저랑 XF의 외관과 트렁크 공간만 살펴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외관, 그리고 트렁크 공간 참 깨끗했죠. 거기에 이어서 신형 디자인에도 꿀리지 않는 디자인 가지고 있는데요. 자, 실내도 엄청 아름답습니다. 영상을 먼저 확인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드릴게요. 자, 여러분, 실내 제가 말했죠. 정말 이쁜 디자인의 나파가죽 시트 덕분에 아주 실내에서의 감성 마력 너무 충분히 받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올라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3단 메모리 시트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고요. 내 2열의 아이와 손님을 지켜줄 수 있는 차일드 락 버튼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스피커는 메르디안 아주 고가의 스피커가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이 차량 디젤 차량입니다. 하지만 지금 실내로 유입되는 진동과 소음 현저히 적다고 한번 더 짚어드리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계기판 현재 전자식 계기판으로서 아주 이쁜 디자인까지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또 한 가지 아름다운 옵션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차량 메뉴 버튼을 눌렀을 때 맵을 체크했을 때 이 앞에 계기판에서까지도 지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쁜 옵션과 편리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핸들 지금 정말 가죽분 사용감 현저히 적은 모습 가지고 있고요. 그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올라가 있는데요. 요쪽 요 잠깐 위쪽에는 겨울철 필수 옵션인 핸들 열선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드라이빙의 재미를 더해줄 수 있는 paddle shift가 뒤쪽에 빠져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오토 와이퍼와 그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우측으로 보시면은 전동 핸들 올라가 있는데요. 속도 또한 아주 알맞게 정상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 하단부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에어 벤트 퍼포먼스 아주 훌륭합니다. 자, 에어컨을 껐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 도어 트림 대시보드 전체적으로 실버 몰딩에 한껏 조화로운 디자인의 에어 벤트 가지고 있고요. 에어컨을 켰을 때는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나는 디자인까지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프레스티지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포트폴리오에만 들어가는 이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쭉 보시면은 이 우드 그레인의 디자인, 이것 또한 아주 감성마력의 플러스 요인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가운데 디스플레이 올라가 있고요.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정말 잘 따라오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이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순정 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에어컨과 이쪽 버튼을 눌렀을 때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 non-slip 패드, 휴대폰 놓기 아주 알맞은 수납 공간과 다이얼식 기어, 그 아래로는 드라이빙 모드 변경할 수 있는 옵션과 오토 스탑 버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 전자 파킹 시스템 컵 홀더 2개, 그 아래로는 armrest 보여주고 있는데요. Armrest 딱 열었을 때 USB 단자 2개와 약소하지만 수납 공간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시면은 ECM 룸미러, 그 위쪽으로는 선루프 확인되고 있는데요. 정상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상 작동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까지가 저랑 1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보았죠. 바로 2열로 넘어가서 2열의 어떤 공간일지 한번 확인해보러 가보시죠. 아 참! 그리고 2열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후석 커튼 있는데요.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야, 속도까지 알맞고 말림 현상 없이 정상 작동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시죠. 현재 2열에 탑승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편합니다. 왜냐면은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안쪽으로 움푹 패여 있기 때문에 2열 탑승했을 때 기댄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탑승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legroom 제 체형에 맞춰놨습니다. 약간 뒤로 와 있지만 legroom과 헤드룸 또한 굴곡을 줬기 때문에 많은 여유공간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 에어 벤트 아래로는 독립 공조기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도 2열에 열선 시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armrest 보여드리면은 armrest 이쪽에 컵 홀더 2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지금까지가 XF의 외관과 실내 살펴보았죠. 바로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본네트는 유압식으로 개폐를 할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엔진은 규칙적이죠. 거기에 상당히 인기 많은 흰색 바디, 요 XF 차량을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